준영님, 이 반도체 제조기계의 중요 부품을 대부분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오, 아니요. 반도체 기술력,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 수준인 만큼 저는 당연히 우리나라 제품을 사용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요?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수입하고 있는 중요 부품을 직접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분이 지금 계신다고 합니다.
와, 그러면 오늘 만나볼 기능 한국인 바로 그분이겠죠?
네, 맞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관련 부품 국산화에 앞장서고 계신 드림메카텍의 곽상원 대표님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기능 한국인에 선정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공판 자동 세척 장치, 이 특허를요, 등록 후에 국내 판매와 국외 수출 그리고 사내 공정에도 사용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다공판 자동 세척 장치 어떤 기술인가요?
다공판 제품 생산 작업 중에 각 공정마다 작업자가 물과 고압 공기를 제품에 분사를 해서 구멍 내부에 남은 칩이라든지 절삭유 등을 제거를 해야 하는데, 이 작업을 할 때 작업자들이 칩과 절삭유를 온몸에 뒤집어 쓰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다공판 자동 세척 장치를 이제 고안을 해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아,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근데요, 제가 딱 들었을 때는 이 반도체와 다공판 자동 세척 장치, 뭔가 이 연관이 잘 되지를 않는데 어떨 때 필요한 부품일까요?
이게 저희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관련이라고 하니까 이게 반도체나 디스플레이에 들어간다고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런 부분이 아니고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패널을 생산을 하기 위해서 공정에 사용되는 부품 중에 핵심 부품 중에 가스 디퓨저라든지 샤워 헤드, 통칭해서 그렇게 부르는 제품들이 다공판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아, 네네.
판 형태의 빽빽하게 구멍이 뚫려 있는 제품을 저희가 통칭해서 다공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
이 제품은 반도체 웨이퍼나 LCD, OLED 패널 그 표면에 여러 가지 공정을 하는데 생산하기 위해서 그때 뭐 가스 등을 이제 분사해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부품입니다.
네. 네.
네.
이 대표님 회사에 취업할 때 도움이 되는 자격증 혹은 조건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격증을 꼽으라면 뭐 흔히 실업계 학교에서 취득할 수 있는 네, CNC 밀링, CNC 선반 그 기본 이론 실기를 평가하는 그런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뭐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하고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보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직업이나 자기가 선택한 직업이나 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이는 그런 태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기초적인 자격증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자기 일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 중요하다.
네. 네.
아,
네, 대표님, 산학협력도 꾸준히 해오셨더라고요.
네.
음.
이렇게 꾸준히 해온 이유 무엇인가요?
저도 실업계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지금 20년간 일을 해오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 학창 시절에 현장 실습생으로 실제 현장을 취업 전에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그 다른 친구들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해서 저와 같은 경로로 사회에 나올 후배들의 사회 진입의 벽을 조금 낮춰주는 역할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네, 꾸준히 이쪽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연유로 산학협력 꾸준히 해오셨고 본인이 아마도 이제 첫 시작이 또 그런 큰 도움을 받으셨기 때문에 아마 그랬던 거겠죠.
네.
자, 그러면요. 이어서 우리 후학들 그리고 이 기업에 지원하고 싶은 청년들이 조금 더 지원하고 싶게끔 제가 질문을 하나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랑하고 싶은 우리 회사 내 복지 요런 거 있다. 한번 쭉 한번 자랑을 한번 해주실까요?
어, 제가 제일 해주고 싶었던 건데 최근에 하게 된 것 중에 그 장기 근속자 자녀 대학 학자금 지원, 네, 그리고
오.
오, 학자금이요?
와.
네, 대학 등록금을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고요.
와.
젊은 직원들이 좋아하는 복지는 저희 조금 특별한데 그 비흡연자에게
네.
예?
월 10만 원씩 네, 금연수당 지급하는 것도 있고,
<gasps> 대박.
월 10만 원이면 1년에 120만 원입니다.
네, 네, 제가 비흡연자라서 금연을 되게 장려하고 싶어서.
아, 예.
아, 좋네요.
자, 이제는 퀴즈를 풀어볼 시간이 왔습니다. 자, 대표님. 자, 다음 8월의 기능 한국인은 대산지오텍의 이종량 대표님이신데요. 자, 이종량 대표님도 대표님처럼 이 반도체 장비 이것을 위해 열심히 기술 개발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자, 바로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제가 힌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네.
기술의 뭐뭐화.
너무 다 드린 거 아닙니까?
네? <laughs>
기술의 무슨 화.
저희도 하고 있는 건데
아, 그래요?
그럼 뭐죠?
뭘까요?
부품 국산화?
오!
아닌가요?
국산화
국산화?
네.
정답!
정답!
와! 지금 기술의 국산화를 이뤄내기 위해서 어떻게 진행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저희도 뭐 많은 부분들 부품을 국산화 해보려고 네, 노력하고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원래 기존에는 그 기술과 부품들이 해외에 좀 의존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국산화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에도 힘쓰고 계신.
네.
아, 그렇군요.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 기능 한국인으로서 앞으로의 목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기능 한국인 선배님들이 꾸준히 다져오신 그 제조업의 기반에 좀 더 성숙시키는데 제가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우리 기능 한국인 선배님들께서 요거 들으시면 뭔가 좀 선배로서 뿌듯하시면서도 아, 나도 더 분발해야겠다. <laughs> 네, 요거 좀 느끼실 것 같습니다.
준영님, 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처음에 제가 들었을 때는요, 항상 TV에서만 보던 그런 그림들만 전 사실 생각이 났었거든요.
네. 저도 그랬어요.
네.
그런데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이런 분야에 계신 기능인들의 노력과 그리고 기술 발전이 있었기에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세계 최고 수준에 이르렀다는 거 오늘 아주 제대로 느끼고 갑니다.
정말 많이 배우고 갑니다, 대표님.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대표님.
오늘 저희가 만나본 7월 기능 한국인 드림메카텍 곽상원 대표님은 여기서 보내드리고요. 8월 기능 한국인 선정자분과 함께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만나요!